최근에 제가 최태규님 말고도 지금 60대 넘으신 분들 제가 한 두 분 정도 더 작업을 했었는데 공통적으로 그 두 분 다 지금 최태규님하고 똑같은 머리 스타일을 고수를 하셨습니다. 아무래도 그분들만의 가치관이 있기 때문에 그걸 한 번에 깨뜨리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한때도 보여드렸다면서요.
네, 그랬더니 하여튼 뭐 보는 사람마다 며느리도 그렇고 처제나 집사람도 요번에 반응을 보니까 아주 쌩쌩해 보인다고 훨씬 더 <laughs> 젊어 보인다 응원을 해주더라고요.
네. 기술자가 아무리 설득을 해도 한계가 있다라는 거, 가족분들이 지지를 해주시면 확실히 삭발까지 도전을 하시는 것 같아요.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실 거죠?
아니, 삭발을 유지를 해보려고 합니다.
한다.